우리 사회를 분노로 들끓게 했던 엔번방 사건이 발생한 지 삼 년. 하지만 디지털 성범죄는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
처음에는 저를 엄청 챙겨줬는데 나중에는 사진을 요구하고 학교 게시판에 유포한다고 하고요.
삭제해도 또 유포되고 가해자를 검거해도 또 유포되고 제가 죽어서도 유포되겠죠?
그동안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는 모든 걸 혼자 감당해야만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서울시가 전화 한 통으로 이 모든 과정을 피해자와 동행하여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. 온라인 속에 떠도는 고통의 흔적들이 단 하나라도 남아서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가해자를 검거하여 영상을 회수하고 피해 지원관 분들이 직접 영상을 찾아 지우고 또 지웠습니다.
어, 형사 절차를 이어가야 한다는 것, 그거에 따른 어떤 이중고통에 항상 시달리거든요. 처음 센터에 방문했을 때부터 그리고 수사기관에 방문하고 또 재판에 참석하는 것까지.
낯선 경찰서, 어렵고 복잡한 법률, 수사에서 소송까지 피해자와 한 팀이 되어 함께 아파하며 발로 뛰었습니다.
범죄 초기에 위기개입 상담을 실시하면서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하고 조사에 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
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고통, 하루빨리 평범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다친 마음을 품고 어루만져 주었습니다. 지난 한 해 수사부터 법률, 의료, 심리 지원까지 원스톱 지원 체계를 통해 총 칠천육백팔십이 건에 달하는 지원을 피해자에게 제공하였습니다. 이러한 노력을 언론이 주목했고 행정안전부 우수사례 우수상, 경찰청 범죄예방 최우수상 수상, 그리고 시민들의 적극적인 지지에 힘입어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 시민이 뽑은 십 대 뉴스 이 위를 수상하는 성과도 이뤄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서울 디지털 성범죄 안심지원센터는 아동, 청소년에 대한 피해 지원을 강화하고 보다 빠른 에이아이 삭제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여 피해자 지원을 강화할 것입니다.
피해 지원관 선생님이 꼭 엄마 같았어요. 저를 데리고 경찰서 변호사 선생님한테도 가주시고 설명도 해주시는데 너무 든든했어요.
선생님께서 제 잘못 아니라고 지난 팔 개월 동안 선생님이 저를 믿고 지지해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요즘 제 친구들도 이런 디지털 성범죄가 많아서 심각하구나 느끼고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이 센터를 알고 지원을 받으면 좋겠어요.
자녀를 둔 아빠로서 서울시에 센터가 생겨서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디지털 성범죄로부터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힘써주세요.
예방부터 피해자 지원까지, 피해 시민이 다시 일상을 회복하는 그날까지 디지털 성범죄 없는 안심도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